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는 2025년 11월 2일자 Straits Times 기사입니다. 밤사이 우리가 놓쳤을 수도 있는 굵직한 국제 뉴스 5가지를 요약한 내용인데요.
네, 정말 다양한 소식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단순히 뉴스를 훑는 걸 넘어서 이 전 세계 곳곳의 다양한 사건들 속에서 핵심을 좀 짚어내고 또 그 이면의 의미나 연결고리를 같이 찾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요즘 워낙 정신없이 돌아가니까요.
그렇죠. 오늘 다룰 이야기들을 보면 한쪽에서는 막 갈등의 언어가 오가고 또 예기치 못한 사건이 터지기도 하고 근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수십 년에 걸친 창조적인 노력이 결실을 맺거나 아니면 또 오래된 것을 지키려는 움직임도 동시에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정말 그러네요. 파괴와 창조가 공존하는 느낌이랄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세상사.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시죠. 첫 소식부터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나이지리아 관련 발언인데요.
아, 네. 저도 봤습니다. 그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이죠?
네, 맞아요. 11월 1일에 올린 글인데 이게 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슬람주의자들에 의한 기독교인 살해가 계속되면 나이지리아에 군사력을 투입할 수도 있다. 고의 이런 위협에 가까운 발언이었죠.
그렇죠. Guns a-blazing. 뭐 맹렬하게 공격할 수도 있다. 뭐 이런 표현까지 썼더라고요.
네, 심지어 국방부를 전쟁부, Department of War라고 칭하면서 관련 계획 수립을 지지했다는 내용도 포함됐고요.
그 전쟁부라는 표현 자체도 상당히 도발적이죠.
맞아요. 공격이 빠르고 악랄하며 달콤할 것이라는 표현은 정말 트럼프 전 대통령답다고 해야 할까요?
참 예측이 어렵습니다.
나이지리아 원조 중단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이게 또 발언 나오기 바로 전날에 나이지리아 기독교가 실존적 위협에 처했다, 뭐 이런 경고가 있었고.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네. 그리고 또 그가 과거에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했던 이력이랑 대비돼서 더 주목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역시 발언의 수위 그리고 그 방식인 것 같습니다. 특정 종교 집단 보호를 명분으로 군사 개입 가능성을 그것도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직설적으로 언급하는 건 외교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상당히 이례적이죠.
네, 특히 guns a-blazing이나 fast, vicious and sweet 같은 자극적인 표현은 국제사회에 보내는 메시지 자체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만들고요. 과거 노벨 평화상 추구와 현재 강경 발언 사이의 간극은 뭐랄까 그의 예측 불가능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 같기도 하고요.
말씀하신 그 전쟁부라는 표현도 참, 네.
네, 그건 기존의 국방, defense 개념을 넘어서서 좀 더 공세적인 이미지를 의도적으로 투사하려는 시도로 읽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 발언의 진위나 나이지리아 상황의 사실관계를 판단하려는 건 아니고요. 보도된 내용을 바탕으로 그 의미와 파장을 분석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전달자 역할이니까요.
네, 청취자분께서는 이런 노골적인 위협이 과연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또 국제관계에 어떤 긴장감을 불어넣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행보네요.
자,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이번에는 영국에서 들려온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평온해야 할 일상 공간에서 벌어진 사건인데요.
아, 그 캠브리지셔 열차 사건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11월 1일 동부 잉글랜드 케임브리지셔를 운행하던 열차 안에서 여러 사람이 흉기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데요.
네, 공공장소, 특히 매일 이용하는 대중교통 안에서 예기치 못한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사회 전체에 큰 불안감을 안겨주죠.
그렇죠. 아무래도 파장이 클 수밖에 없겠네요.
네, 영국 교통경찰이 용의자 2명을 체포했고 또 다수의 부상자가 병원으로 옮겨졌다는 초기 보도 외에는 아직 구체적인 피해 규모라던가 범행 동기 같은 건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 아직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군요.
네, 이런 사건 초기에는 정보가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사건이 우리 사회의 안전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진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공간이 과연 얼마나 안전한가, 그리고 이런 예기치 못한 위협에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근본적인 고민을 하게 만들죠.
맞습니다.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네요. 자, 다음 소식은 글로벌 패션 기업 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프랑스에서 꽤 심각한 문제로 고발을 당했다는 소식인데요.
아, 네, 그 소식도 봤습니다. 프랑스 사기방지국 DGCCRF라고 하죠.
네, 뭐 일종의 소비자 보험이 공정거래 감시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쉬인을 고발한 이유가 아동의 모습과 유사한 성인용 인형을 판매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좀 그냥 논란 수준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네, 여기서 사안의 심각성이 드러납니다. 당국 발표에 따르면 단순히 논란의 소지가 있는 상품을 넘어서서 상품 설명이나 분류 방식 자체가 아동 포르노적 성격을 의심하기 어렵게 만든다. 이렇게 지적을 했거든요.
와, 아동 포르노적 성격이요?
네. 이건 단순한 상품 관리 부실 문제를 훨씬 뛰어넘는 매우 심각한 윤리적 그리고 법적 문제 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쉬인 측 반응은 어떻습니까?
쉬인 측은 즉각 해당 상품을 삭제하고 내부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지만 글쎄요, 파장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이런 거대 플랫폼으로서의 책임 문제가 정말 커 보이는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쉬인 같은 이런 초국적 온라인 마켓플레이스가 입점 업체나 혹은 자사 플랫폼에서 판매되는 상품에 대해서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하긴 예전에도 비슷한 문제들이 다른 플랫폼에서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요.
네, 맞아요. 과거 다른 플랫폼들도 유사한 문제로 논란을 겪었지만 이번 프랑스 당국의 직접적인 고발 그리고 아동 포르노적 성격이라는 구체적인 지적은 사안의 무게를 더합니다. 이건 단순히 기업 이미지 실추를 넘어서 프랑스 법에 따른 실질적인 법적 처벌로 이어질 수도 있는 문제고요.
그렇군요.
더 넓게 보면 이건 온라인 환경에서의 아동 보호 문제, 그리고 디지털 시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뭐랄까 전 세계적인 고민과 맞닿아 있는 문제입니다.
네, 정말 중요한 문제네요.
청취자분께서는 이런 거대 플랫폼이 자사 브랜드가 아닌 입점 업체의 상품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의 검증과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기준은 어디에 둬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네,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 자, 이번에는 분위기를 확 바꿔서 아주 긍정적이고 거대한 문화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어떤 소식인가요?
무려 20년의 기다림 끝에 이집트 기자 피라미드 옆에 그랜드 이집트 박물관, GM이라고 하죠. 이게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아, GEM. 네, 드디어 개관했군요.
네, 11월 1일에 개관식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세계 최대 규모의 고고학 박물관 중 하나가 될 거라고 합니다.
네, 이건 정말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건립에 20년이 걸렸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 프로젝트의 규모와 어려움을 짐작하게 하죠.
20년이라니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 과정에서 아랍의 봄이라는 정치적 격변기도 있었고 또 전 세계를 덮친 팬데믹, 주변국 전쟁, 뭐 이런 수많은 난관이 있었습니다.
아, 정말 쉽지 않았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건물을 짓는 걸 넘어서 수만 점의 고대 유물을 안전하게 이전하고 또 최첨단 방식으로 보존하고 전시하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포함된 사업이었죠. 이집트 총리가 개관식에서 7,000년 역사를 가진 나라가 전 세계에 보내는 선물이라고 표현했던데 이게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정말 국가적인 자부심과 오랜 노력의 결실을 함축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7,000년 역사의 선물이라 멋진 표현이네요.
그렇죠. 이런 대규모 문화 프로젝트는 단순히 유물을 전시하는 공간을 넘어서서 국가 정체성을 강화하고 또 교육과 연구의 허브가 되고 관광 산업을 통해서 경제에도 기여하는 다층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GM은 그 투탕카멘 관련 유물을 다 모아놓는다고 해서 더 기대를 모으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투탕카멘의 무덤에서 나온 모든 유물을 한자리에 모아서 전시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 이건 뭐 고고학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엄청난 가치를 지니는 거죠. 수많은 역경을 딛고 마침내 개관했다는 사실은 문화유산 보존과 활용에 대한 이집트의 강력한 의지, 그리고 회복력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인류 공동의 자산인 고대 문명을 이렇게 최첨단 시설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었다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렇죠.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언젠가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방금 새로운 문화 공간의 탄생, GM 소식을 들었다면 이번에는 아주 오래되고 독특한 공간의 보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보존이요?
네, 파리의 유명 명소 중 하나인 카타콤 아시죠?
아, 네, 알죠. 그 지하 공동묘지.
맞습니다. 그곳이 6개월간 문을 닫는다는 소식인데요. 보수공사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카타콤 보수공사, 거긴 정말 독특한 곳이죠.
네.
중세부터 프랑스 혁명기까지 파리 시내 묘지 공간이 부족해서 이장된 수백만 구의 유골이 안치된 지하 터널이니까요.
그렇죠. 관광 명소이면서 동시에 거대한 납골당인 셈이죠.
이번 보수공사에 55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82억 원이 투입된다고 하니 규모가 작지는 않습니다.
와, 82억 원이요? 꽤 큰 공사네요.
네. 환기나 조명, 동선 개선 등을 통해서 연간 60만 명에 달하는 방문객의 경험을 개선하고 동시에 유골 자체의 보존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60만 명이요? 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찾는군요.
네, 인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좀 섬뜩하면서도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죽음과 역사에 대한 인간의 깊은 호기심이 아마 카타콤의 인기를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이집트 GM의 창조와 파리 카타콤의 보존은 참 흥미로운 대조를 이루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창조와 보존.
네. 하나는 최첨단 시설로 과거를 현재에 되살리는 작업이고 다른 하나는 과거의 공간과 그 안에 담긴 역사의 무게, 심지어는 죽음의 흔적까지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래로 이어가려는 노력이니까요.
의미가 있네요.
네, 카타콤 보수는 단순히 시설 개전을 넘어서 이 독특한 역사 유적을 어떻게 현대 사회 속에서 관리하고 그 의미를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담고 있다고 봅니다. 청취자분께서는 도시가 관광 수요를 충족시키면서도 이런 민감하고 독특한 역사 유산을 어떻게 존중하고 보존해야 할지 그 균형점을 어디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죠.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말 숨가쁘게 세계 곳곳의 다양한 소식들을 살펴봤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강경 발언으로 본 지정학적 긴장감, 영국 열차 사건으로 본 일상의 취약성, 쉬인 사태로 본 기업 윤리와 플랫폼 책임 문제.
네, 그리고 또 이집트 GM 개관과 파리 카타콤 보수 소식으로 본 문화유산의 창조와 보존까지.
맞아요. 정말이지 극과 극을 달리는 소식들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네, 오늘 다룬 이야기들은 우리 시대의 복잡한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치 권력의 과시적인 언어와 잠재적인 갈등, 트럼프, 예측 불가능한 폭력과 안전 문제, 영국 열차, 기술 발전 이면의 윤리적 딜레마, 쉬인, 과거 유산에 대한 대규모 투자와 기념, GEM, 그리고 어둡지만 외면할 수 없는 역사의 보존 노력, 카타콤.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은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여기에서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파괴적인 힘과 창조적인 힘, 그리고 과거를 지키려는 무력이 공존하는 것이죠.
그렇죠. 정말 다양한 모습들이네요.
네, 뉴스 헤드라인만으로는 놓치기 쉬운 이런 다양한 측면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 세상이 얼마나 다층적이고 때로는 모순적으로 움직이는지 잠시나마 조망해 볼 수 있습니다. 청취자분께서도 이 소식들을 통해 우리 시대를 읽는 작은 실마리들을 발견하셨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스트레이트 타임스 기사를 통해 함께 세상을 넓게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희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한쪽에서는 분쟁을 부추기는 언어가 힘을 얻고 예기치 못한 폭력이 발생하며 거대 기업의 윤리적 해이가 드러나는 동시에 다른 한쪽에서는 수십 년에 걸친 문화적 투자가 결실을 보고 오래된 역사를 힘들게 보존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괴와 창조, 보존이 뒤섞여 돌아가는 세상의 모습은 지금 이 순간 인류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 그리고 어쩌면 외면하고 있는 모순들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생각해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이 복잡한 그림 속에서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 걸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흥미로운 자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